하나님처럼 살 수 있을 줄 알았죠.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어, 주님의 줄기로부터, 나무 줄기로부터 떨어진 것은 그냥 마른 가지에 불과합니다. 아멘. 우리가 여러분들 본래 돌 감람나무였잖아요. 그러나 참 감람나무에 접붙임되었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그 참 감람나무에서 그 가지가 떨어지면요, 살아있는 것 같지만 시간이 점점 흐르면 메마르기 마련이죠. 그러니까 이 시대에 불법이 횡행한 이유는 하나님을 계속해서 어, 떠나는, 하나님을 계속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그 원인으로서 여러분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사랑이 식게 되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모이는 것이 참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 코로나라든지 뭐 이런 어떤 전염병뿐만 아니라 우리가 뭔가 이렇게 사람들 사이에서 호의를 베푸는 일들이 예, 이제 기만당하는 이런 어떤 경우들을 우리가 참 많이 맞이하게 되죠. 그래서 어떤 어려운 사람이 이렇게 길 가다가 보여서 도와줬더니 그 오히려 그 도와준 일을 가지고 이용하고 혹은 또 누명을 씌우고 그런 일들이 횡행하다 보니까 우리 보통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호의를 베푸는 거, 뭔가 이렇게 선의를 베푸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어, 위축된 그런 어떤 사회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따뜻한 마음이 아, 그 사라지고 그런 일들을 통해서 따뜻한 마음을 앗아가고 그 빈자리를 자꾸만 무엇으로 채우려고 하죠? 우리가 스스로가 만든 법, 사회적인 어떤 시스템으로 이렇게 메우려고 해요. 구제조차도 각 개인의 따뜻한 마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뭐 국가라든지 뭐 기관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위탁해가지고 이런 뭐 서로 돕는 일들, 어려운 어떤 부분들을 이렇게 세우는 일들, 뭐 그런 것들을 자꾸 우리가 이제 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경향성에 놓여 있죠. 물론 사회적으로 우리가 시스템을 구축을 해서 어렵고 힘들고 소외된 자들을 이렇게 세우고 도와줘야 되는 일들은 당연히 있어야 될 일들인데, 이제 우리 사회를 한번 이렇게 다 바라다 보면 너무 그런 일들을, 그쵸? 우리가 뭐 세금이라든지, 그쵸? 우리 안에서 뭔가 복지라든지 이런 쪽으로만 자꾸 이루려고 하다 보니까 점점점 각 개인들은 강팍해지고, 어? 메말라지고 뭔가 선의와 호의가 어, 우리 안에서 이렇게 멀어지는, 따뜻한 마음이 한마디로 우리 가운데서 사라지는, 그래서 여러분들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그런 습관에 어느새 우리도 익숙해져서 여러분들 우리가 참 개인주의적으로 살아가니까 결과적으로 어떻습니까? 각 개인들이 박복한 거예요. 각박함만 남는 어떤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크리스마스가 됐는데도 캐롤 하나 울려 퍼지지 않잖아요. 왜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골목마다 캐롤이 그쳐버리게 된 것일까요? 제가 알기로는 저작권 침해 때문에 안 틀기 시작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는 개선이 돼갖고 뭐 각, 뭐 이렇게 가게를 어제도 제가 어디, 어디지? 그 어디 갔지? 어디에 갔는데 이렇게 최신 음악이 어울리지 않게 막 이렇게 울려 퍼졌는데 기억이 안 나죠. <laughs> 아, 병원, 병원. 그 병원에 식당에 갔는데 식당 안에서 가요가 막 울려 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어떤 상업을 해야 되는 위, 그 어떤 어떤 식당들은 저작권에 저촉이 안 되면서도 그런 거를 틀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하는 이유가 그런 음악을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그쵸? 이익을 위해서 여러분들 우리가 방법을 강구하면 어떤 저작권에 저촉되는 일들을 넘어서서 이런 어떤 음악들을 틀고 그럴진데, 아, 누가 근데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캐롤이라든지 이런 따뜻한 음악들을, 어? 이런 어떤 따뜻한 마음으로 사람들에게 들려줘야 되겠다 하는 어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런 수고를 아끼지 않겠냔 말이에요. 그런 일들이 참 어렵죠. 그러다 보니까 시대가 크리스마스가 됐는데도 밖에 나가보세요. 여러분들 캐롤 하나 들을 수가 있는가. 이게 무엇을 반증하고 있느냐. 그만큼 우리 사회가 각박하다. 이 각박한 인생 가운데서 아무 생각 없이 살면 여러분들 우리도 각박하고 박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 따뜻한 마음이 하나 없이 차가운 마음으로, 식어진 마음으로, 오로지 나만을 위해서, 우리 가족만을 위해서, 내 자식들만을 위해서 여러분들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이 땅을 살아가면 그런 각박하고 박복함 가운데 파묻혀 살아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가 물질적으로는 좀 다소간에 여유로울지라도 여러분들 그것이 행복하지 않죠. 어제도 형제들 모여서 같이 이렇게 또 한 해를 위해서 이렇게 계획하는 시간들을 가졌는데 어제 모인 형제 중에 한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자기 주변에 의사 친구들이 참 많이 있는데 분명히 수입은 많은데 절대로 행복하지 않다. 근데 왜 이 시대에 많은 부모들이 그렇게 자식들을 의대라든지 의사를 못 만들지 못해, 그, 못해서 안달인지 자기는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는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각박함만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죠. 물질 만능주의라는 것이 그런 것들 아니겠어요? 개인주의라는 것이 그런 것들 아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안 행복한 거예요. 수입이 많아도 안 행복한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 우리는 주님 안에서 그렇게 안 행복하도록, 불행하게 인생 살도록, 각박하게 인생 살도록 우리는 부르심을 받지 않았다. 우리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주님 안에서 행복한 자들입니다. 신명기에 너 이스라엘아 너는 행복한 자로다. 이 말씀이 우리를 향한 약속이요 우리를 향한 선포일 줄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우리는요 말씀을 타라 그래서 이삭처럼 시대를 역행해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주님께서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을 통해 갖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이렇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에게는요 복받는 비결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 여러분들 여기서 복이라는 것은 유무형의 것이죠. 뭐 복이라는 게 뭐 하나로 이렇게 규정된 게 아니죠. 뭐 돈일 수도 있고 사람일 수도 있고 아니면 따뜻한 정서일 수도 있고 마음일 수도 있고 치유일 수도 있고 아주 총체적인 유무형의 우리를 행복하게 하시는 또 우리를 평안케 하시는 하나님 안에서의 은총이고 은혜다. 이렇게 복을 정의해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말씀을 따라 이삭처럼 시대를 역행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히브리서 말씀처럼 우리는 모이기를 힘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우리 안에 예수님 계시죠. 근데 그 예수님이 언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나타나시느냐? 그것은 여러분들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두세 사람이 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럼 도대체 주님께서는 왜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함께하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냐? 그 왜냐하면은 그분이 지금은 여러분들 육체로 계시지 않죠. 그러면 그분이 우리 가운데 어떻게 계십니까? 영으로 계십니다. 그 영을 우리는 성령 하나님이다 이렇게 이제 부르는데, 그 성령 하나님의 속성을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 무엇으로 말씀하셨냐면 생수의 강으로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물로 말씀하셨다. 물은 여러분들 높은 곳에서 아래로 흐르는 성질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생수의 강은 흘러가야 되는 거, 흘러가야 되는 거. 생수의 강이에요, 강. 생수의 샘도 아니고 생수의 연못도 아니고 생수의 호수도 아니고 생수의 강이란 말입니다. 강은 흘러가야 되는 거예요. 흘러가야 되는 거. 흘러가지 않으면 여러분들 그 강은 강으로서의 아무런 역할을 할 수가 없죠. 강은 흘러가는 거예요. 흘러가는 거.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에서 두세 사람이 모일 때 내 안에, 내 안에 예수님 계신데 어떠한 모습으로 계시냐면 영으로 계신단 말입니다. 그 성령 하나님이 나로부터 흘러가지 않으면 여러분들 우리는 성령 충만을 받을 수도 없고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누릴 수도 없고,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누릴 수 없으면 우리 안에 예수님 계신다고 맨날 우리가 떠들어대도 여러분들 그것은 그냥 명목상만 예수님 계신다, 지식으로만 알 뿐이지 그것을 실질적으로 우리가 경험하지도 예수님을 만지지도 우리가 예수님을 맛보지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너희는 두세 사람이 모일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일 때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을 반드시 깨닫게 하겠다. 이 약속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마음 가운데 새기시는 복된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 기름 부음이라 그러잖아요. 보통 성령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역사와 충만함을 기름 부음이라 그러잖아요. 그 기름 부음은 형제 연합 속에서 여러분들 흘러가는 것이라는 사실을 구약에서부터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시편 백십삼 편에 보면 우리 한번 볼까요? 시편 백십삼 편. 아, 어제 어떤 분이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그분 참 복되신 분인데 그분이 좀 몸이 불편하거나 마음이 좀 위축될 때 우리 교회 설교를 내내 틀어놓는데, 아, 주일 설교보다는 새벽 설교를 이렇게 다 자기가 틀어놓고 듣는다. 이유가 뭔가 봤더니 주일 설교 너무 빨라가지고, 어, 그것을 따라가면서 이해하는 게 어렵다. 주일 설교 보통 이제 원고 설교를 하는데 <laughs> 새벽 설교는 그렇지 않고 이해가 잘 된다. 근데 오늘도 제가 설교를 <laughs> 굉장히 빠른 템포로 이렇게 설교를 해요. 다시 좀 템포를 조절을 해서 참 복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설교를 우리가 아, 하나님의 강단에서 울려 퍼지는 그 설교를 사람의 말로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을 때 여러분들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시고 생각을 변화시키시고 우리의 행위를 변화시키시고 치유, 치유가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나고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잠깐 우리가 옆으로 새가지고 설교에 대해서 잠깐 나눴는데 다시 돌아와서 우리 시편 백십삼 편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시편 백십삼 편이 아니, 잠깐만요. 백십삼 편이 아니라 제가 잘못했습니다. <laughs> 잠깐만요. 네. 백삼십삼 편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백삼십삼 편. 시편 백삼십삼 편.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삼 편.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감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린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산들에 내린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으니 곧 영생이로다. 이게 참 아름다운 시인데 여기 보면은 다윗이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우냐. 왜 선하고 아름다우냐, 그것을 이제 이야기하는데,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그 수염 곧 아론은 무엇을 상징하는 겁니까? 대제사장을 상징하는 거잖아요. 다윗 시대에 아론이 어디 있어요? 그쵸? 시대가 굉장히 격차가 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형제의 연합 가운데서 아론을 일컬었다. 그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이냐? 여기서 형제의 연합은 백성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서로 이렇게 연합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이렇게 보듬는 어떤 그런 형국을 본 것이죠. 그러한 일들이 왜 일어났는가? 그런 아름다움이 어디로부터 왔는가? 아론 대제사장, 그쵸? 하나님께서 세우신 대제사장, 그러니까 영적 질서를 통해서 머리로부터 그 기름 부음이 이렇게 흘러서 그것이 아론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수염에, 수염으로부터 옷깃으로부터 흘러가지고 헐몬산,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가장 높은 산, 즉 헤르몬산이라고 하는데 이스라엘에서 해발고도가 가장 높은 산까지 가득 채우는 그런 놀랍고도 복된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이런 시로 표현을 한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곳에 연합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연합하는 곳에 성령 충만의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혜 있는 자들은 성령 하나님께서 교회에 주시는 말씀에 주목하시는 복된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정말 성령 하나님의 은총과 충만하심을 경험하고 그것을 사모한다면 그럼 모이기를 힘쓰는 거예요. 연말 연시다 해가지고 참 오늘도 이명근 형제 나오셨는데 어제도 제가 들어보니까 여러 모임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교회 예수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모임들이 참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복된 걸 그것을 피곤하다 여기지 마시고 모일 수 있도록 섬기고 가가지고 또 모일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도록 내가 희생하고 내가 헌신하는 그런 일들이 사실 오늘 성경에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복받는 비결이다. 이렇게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아멘. 여러분들 기름 부음은 형제 연합 속에서 흘러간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신 법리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홀로 독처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누구를 지으셨어요? 하와를 지으셨고 그 하와와 아담 사이에 하나님께서 자손 생육하고 번성해라. 이렇게 주님께서 인간을 애초에 그렇게 지으셨어요. 인간을 무리로 지으셨어요. 연합된 상태로 주님께서 지으셨다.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길 바래요. 그러나 이런, 이런 하나님의 만드신 인간을 세우신 어, 법리를 어, 우리가 거스르고 늘 혼자 있기를 어, 고수하고 모이기를 폐하는 그런 인생 살면 박복함과 각박함에서 여러분들 우리가 헤어나올 수 있어요. 돈이 있어도 그 돈이 기쁨이 되지 않죠. 여러분들 지위가 있어도 그것이 기쁨이 되질 않아요. 명예와 인기가 있어도 오히려 그것이 우리의 인생을 갉아먹는 꼴이 된단 말입니다. 여러분들 돈으로 여러분들 행복을 살 수가 없어요. 그 쓸데없는 돈 때문에 정말 우리가 힘들게 시간을 보내온 세월들이 여러분들 되돌아보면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교회가요, 돈으로 움직이면 그것만큼 고통스러운 것도 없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는 정말 주님께서 베푸시는 기름 부으심의 충만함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여러분들 신앙도 강력해지는 것이고, 여러분 그 신앙으로 말미암아 충만한 가운데 우리의 인생과 삶도 충만케 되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마음 가운데 새기시는 복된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일수록 그리고 접촉할수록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강하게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은 계속해서 모이기를 힘쓰는 것입니다. 아멘. 물론 어려워요. 수고가 따릅니다. 거기에는 그래서 여러분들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삭이 야, 너 가나안 땅을 떠나지 마 했을 때 심정이 쉬웠겠습니까? 아니, 모든 사람들이 양식을 쫓아서 어? 이집트로 내려가는데 거기 가면 먹을 것이 있고 여기 남으면 굶는데 아, 그 순종이 쉬웠겠냔 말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겠다라는 내 인생을, 내 먹고 사는 모든 문제를 주님께서 해결하신다. 그런 믿음이 있으니까 남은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모이기를 폐하는 습관이라는 건 이 시대의 관행이고 이 시대의 흐름이라는 건 언제나 그 흐름을 거스르는 데는 수고가 필요하고 믿음이 필요해요. 여러분들 도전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피곤하고 그냥 뭐 혼자 있고 싶고 그냥 가정에만 있고 싶고 나 편한 데만 있고 싶고, 근데 모일라 그러면 수고해야 되고 모일라 그러면 또 가, 가서 뭐, 어, 또 다른 사람 의식해야 되고 뭐 이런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 무거움들이 있지만 믿음이 있어야 돼. 믿음. 그러니까 어떤 믿음이냐? 내 인생을 주님께서 반드시 복되게 하시고 책임지시고, 오늘 시편 백삼십삼 편에 이, 어, 아론의 정수리로부터 흐르는 이 기름 부으심의 충만하심을 나에게 허락하실 것이다. 복을 베푸실 것이다. 나에게 나, 내 인생을 행복하게 하실 것이다. 내 인생을 사랑으로 채우실 것이다. 이 각박함과 메마름 속에서 성령 충만을 이루실 것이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들 우리가 모이는 것을 가지고 뭐라고 얘기를 하냐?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을 기념함으로 모이는 복된 모임이다. 이렇게 우리는 고백하는 것이죠. 그럴 때 여러분들 그곳에 능력과 신성이 나타나게 된다. 여러분들 예수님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 예수님께서 함께 계신다는 거죠. 무슨 뜻입니까? 사랑이라는 걸 여러분들 한번 해보려고 한번 애써서 힘써서 여러분들 오늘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그리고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그거를 개인의 능력으로 한번 해보려고 애를 써보세요. 예수님처럼 한번 살아보시라고요. 여러분들 한순간도 예수님처럼 사는 것이 불가능에 가깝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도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말씀에 순종해서 기름 부으심의 은혜로 우리가 여러분들 복되게 인생을 성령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될 때 저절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여러분들 형제를 섬기는 일들, 예수님처럼 희생하는 일들이 이루어지게 된다. 그래서 사랑은 기름 부음으로 하는 거지 우리의 다짐과 우리의 어떤 결단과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할렐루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사랑은 기름 부음, 곧 순종으로, 말씀의 순종함으로 우리 가운데 이루는 것이다. 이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말씀을 순종할 때 그곳에 기름 부으심이 넘쳐 기름 부음 가운데 저절로 사랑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모일 때 기도하게 되고 모일 때 말씀을 붙들게 된다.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모일 때, 함께할 때, 형제가 연합할 때 그곳에 여러분들 기도의 영 누구십니까? 성령 하나님을 일컫는 것이죠. 말씀의 영 누구십니까? 성령 하나님을 일컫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모일 때 기도할 수 있고 모일 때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여러분들 우리가 들을 수 있고 말씀을 우리가 붙들 수 있게 되는데, 그러므로 말미암아 여러분들 기도와 말씀으로 우리가 무엇을 이룬다 그랬어요? 거룩을 이룬다. 거룩은 무엇이라 그랬습니까? 본질을 회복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본질을 회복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 처음에 최초에 지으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인데, 이걸 일반적인 용어로 풀어서 이야기하면 인간답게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제도 제가 이렇게 동물의, 동물을 제가 좋아해가지고 유튜브 이런 거 보면은 짧게 짧게 동물에 관한 어떤 그런 영상들을 보는데, 동물들은요, 여러분들 피도 눈물도 없습니다. 오로지 그냥 본능에 이끌려 살아요. 그러나 여러분들 이 시대의 수많은 사람들이 짐승과 동물과 다를 바가 뭐가 있습니까? 우리 가운데 사랑이 없다면 각박함과 여러분들 메마름 가운데 살아가는 걸 짐승같이 사랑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짐승도요, 제 새끼가 귀한 건 알아요. 그러니까 개인주의적이고 이기적인 어떤 그런 성품들이 짐승들의 어떤 그런 마인드 아닙니까? 그러나 여러분들 우리는 그렇게 살 수가 없죠. 아멘. 우리가 어떻게 메마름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각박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어찌 인간이 성령 충만함 없이 살아갈 수 있겠냔 말이에요. 성령 충만함 없는 그 인간을 어찌 인간이라 볼 수 있겠습니까? 짐승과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말세가 되면 짐승의 표를 받는 거예요. 짐승의 표를 받는다는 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뭐 여러 의미로 해석될 수가 있겠지만 결국 짐승처럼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짐승처럼 살면서 우리가 어찌 하나님의 집에 거할 수가 있겠냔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 시대는 여러분들 뭐 개고 고양이고 다 방 안에서 키우지만 사실은 여러분들 개, 고양이, 동물들은 사람하고 철저하게 구별된 어떤 그런 존재들이죠. 그래서 예전에는 다 바깥에서 키웠어요. 지금도 여러분들 아무리 시대가 바뀌어서 짐승과 뭐 이런 이런 애완동물들을 가까이 둔다 할지라도 사람처럼 여러분들 대할 수는 없는 겁니다. 확실한 인간과 사람, 그 동물 간의 구별이 있어야죠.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짐승이 아닙니다. 아멘? 우리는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이것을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마음에 새기시는 복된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사람은 어떤 존재냐? 복을 쫓는 자들이 아니에요. 행복을 쟁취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행복을 쟁취한다고 쟁취 얻어집니까? 쟁취하려고 한다고 얻어지냐고요? 복을 쫓는다고 복을 받습니까? 그렇지 않죠. 여러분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네게 복을 줄 터이니 너는 뭐가 되라 그랬습니까? 복이 되라고 했어요. 복이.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는 어디 가갖고 늘 도와주세요. 섬겨주세요. 이것 좀 대신해 주세요. 그런 존재 아닙니다.
우리는 여러분들 채워주는 존재, 우리는 나누어주는 존재, 그런 존재를 향해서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말씀 한 절 읽고 오늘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명기 이십팔 장 십이 절 말씀, 신명기 이십팔 장 십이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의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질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할렐루야. 여러분들, 우리 꾸는 자가 아니요. 아, 오늘도 누가 나를 어, 채워줄까? 누가 나를 위로해줄까? 아, 누가 나를 먹을 것이라도 하나 더 줄까? 아, 누가 나를 위해서 어? 여러 가지 섬겨줄까? 여러분, 그것은요, 박복한 겁니다. 아멘. 우리는 복이에요, 복. 우리 자체가 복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복으로 충만케 하셨으면 우리를 복이라고 부르셨겠습니까? 아멘. 우리는 꾸어주는 자가, 그러니까 꾸는 자가 아니라 구워주는 자입니다. 나누는 자야, 넉넉함이 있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충만케 하시는 비법을 허락하시니 오늘도 예배 가운데 여러분들을 부르셨죠. 할렐루야. 그래서 모이기를 폐하는 자들의 습관에 익숙해져서 하지 마시고 그것을 거슬러 여러분들 충만한 가운데 뚜벅뚜벅 걸어 나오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그런 믿음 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 저희 어머니 치유되는 거 간단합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자들의 어떤 습관을 쫓지 말고 이럴수록 더욱더 내가 병 때문에 누워있어야지, 내가 병 때문에 그냥 어? 주저앉아 있어요. 절대 여러분들 병 낫을 리가 없어요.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으로 모인 곳에 그냥 가는 거예요. 지체로 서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들 기름 부으심의 은총 가운데 충만한 은혜가 기적을 일으키고 여러분들 또 다른 정말 반전의 일들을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이죠. 할렐루야. 이 같은 복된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신촌 임마누엘 교회 가운데 또 오늘 기도 제목으로 거론된 우리 이춘자 권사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선포된 말씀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셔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모였습니다. 주님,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신 역사가 우리 믿는 자의 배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 충만케 하여서 우리의 인생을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처럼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놀랍고도 복된 말씀을 우리 가운데 이루셔서 성령 충만함을 우리 가운데 이루사 아버지 우리 가운데 치유를, 아버지 것이 육체적인 것이든 정서적인 것이든 아버지 정신적인 것이든 우리를 짐승처럼 살게 하지 마시고 주님 안에서 복되게 아버지 인간답게 하나님의 형상답게 아버지 우리가 크게 일어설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부활의 주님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마쳤습니다.